어, 우리가 제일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검사는 초음파 검사, 그 다음에 자궁경부암 검사, 또 자궁경부 바이러스 검사, 그 다음에 일반 냉검사, 성병 검사, 호르몬 검사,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검사를 할 수 있거든요. 우리 그 여성 그 생식기는 자궁 하나하고 양쪽에 난소, 나팔관 이런 것들이 복강 안에 있는데 밖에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안에 내시경 초음파를 통해서 자궁에 혹이 있는지, 난소에 혹이 있는지, 또 자궁 내막은 또 깨끗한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, 아울러서 어, 방광 상태 같은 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어, 결혼을 하지 않고 젊은 아가씨들도 의외로 자궁이나 난소에 혹이 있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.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에, 난소 같은 게 이렇게 막혀가지고 그런 것들이 또 불임의 원인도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초음파 검사는 일 년, 육 개월에 한 번씩 꼭 해서 어, 안에 자기 안에 배 안에 있는 자궁이나 난소에 혹 같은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. 옛날에 한번 봤는데 스물두 살 아가씨인데 난소에 혹이 크진 않았지만 혹이 있어가지고 일, 이 년 뒤에 그 실제로 그 아가씨는 난소암으로 죽었습니다. 그런 사례도 있거든요. 그래서 꼭 그냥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 배 안에 있는 자궁이나 난소 이런 것들이 건강한지 혹이 있는지 어떤지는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